요엘서 이 장 십팔 절부터 삼십이 절까지 말씀입니다. 그때 여호와께서 자기의 땅을 극진히 사랑하시어 그의 백성을 불쌍히 여기실 것이라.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응답하여 이르시기를 내가 너희에게 곡식과 새 포도주와 기름을 주리니 너희가 이로 말미암아 흡족하리라. 내가 다시는 너희가 나라들 가운데에서 욕을 당하지 않게 할 것이며 내가 북쪽 군대를 너희에게서 멀리 떠나게 하여 메마르고 적막한 땅으로 쫓아내리니 그 앞에 부대는 동해로 그 뒤에 부대는 서해로 들어갈 것이라. 상한 냄새가 일어나고 악취가 오르니 이는 큰 일을 행하였음이니라 하시리라. 땅이여 두려워하지 말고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여호와께서 큰 일을 행하셨음이로다. 들짐승들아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들의 풀이 싹이 나며 나무가 열매를 맺으며 무화과나무와 포도나무가 다 힘을 내는도다. 시온의 딸 자녀들아 너희는 너희 하나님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며 즐거워할지어다. 그가 너희를 위하여 비를 내리시되 이른 비를 너희에게 적당하게 주시리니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예전과 같을 것이라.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리로다. 내가 전에 너희에게 보낸 큰 군대 곧 메뚜기와 느치와 황충과 팥중이가 먹은 횟수대로 너희에게 갚아주리니 너희는 먹되 풍족히 먹고 너희에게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송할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런즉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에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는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는 이상을 볼 것이며 그때에 내가 또 내 영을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며 내가 이적을 하늘과 땅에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 기둥이라. 여호와의 크고 두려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어두워지고 달이 핏빛같이 변하려니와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서 피할 자가 있을 것이며 남은 자 중에나 여호와의 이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이 하나님을 떠나고 죄 가운데 있을 때에 하나님은 그들을 깨우시기 위해서 메뚜기 재앙과 가뭄과 같은 재앙과 그리고 이방 민족의 침략을 당하게 하심을 통해서 그들이 죄에서 돌이키게 하기 원하시는 하나님의 그 사인을 보내주시지요. 그 외에도 선지자를 통해서 그 이전에 수차 이야기하고 그들이 돌이키게 하기 위해서 많은 메시지를 가진 하나님의 음성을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보냈지만 이스라엘 백성이 돌이키지 않습니다. 정말 성도 여러분, 정말 축복은 말씀 속에 깨닫는 겁니다.
환경의 어려움과 상황의 괴로움 가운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밖에 없는 상황 가운데 돌이키는 것보다 하나님 보내신 자의 음성을 듣고 돌이키는 것이 정말 복이지요. 그러면 이런 메뚜기 재앙이나 가뭄 재앙 또는 전쟁과 같은 어려움 가운데 처하지 않더라도 하나님은 그 회개의 소리를 들으시고 오늘 본문과 본문처럼 많은 것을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은혜가 있는 거지요. 아니요. 회개하면 오히려 어, 그런 어, 재앙이 있기 전에, 그것이 이 땅 가운데 임하기 전에 하나님께서 용서하시고 또 돌이키신다라는 거지요. 아무리 하나님 말씀을 들려주고 또 선포해도 돌이키지 않으니까 환경을 통해서 하나님이 깨우시게 되는 거지요. 그래 어떻게 해요? 하나님이 요엘 선지자를 통해서 옷을 찢지 말고 마음을 찢으라고 얘기하지요. 우리가 겉으로 드러나 있는 모습 가운데 그냥 형식적인 것으로만 하나님이 국한되게 원치 않습니다. 그만큼 이스라엘 민족은 안식일을 거룩하게 지켰을 뿐만 아니라 여러 가지 절기를 통해서 여호와께 나오는 그 모든 형식적인 부분들이 그들의 삶 구석에 이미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들은 형식적으로 나와서 회개하고 번제를 드리고 화목제와 소제와 또 속죄제와 속건제를 통해서 그들의 죄를 또 주님 앞에 회개하지만 그것은 옷만 찢는 행위와 같다라는 거지요. 이제 하나님 속지 않으시지요. 그들의 마음을 찢으라라고 말씀하십니다. 지금은 마음을 찢을 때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드리는 그 모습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을 다하여 내 가슴을 치며 내 가슴, 내 마음을 찢음을 통해서 온전한 회개 가운데 나오는 그때에 하나님은 회복의 놀라운 은혜로 함께 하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런 백성을 모른다라고 하지 않겠다라는 거지요. 너희들이 받은 그만큼 다시 회복의 놀라운 은혜를 허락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너무 놀라운 것은 무엇이냐 하면 그 땅 가운데 재앙이 오고 고통 가운데 울부짖게 되는 것은 다 인간의 죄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자들의 죄악 때문에 그 땅이 괴로워하고 힘들어한다라는 거지요. 나무도 살 수 없는 환경이 되어진다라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을 믿는 믿음의 사람들이 다시 회개하고 마음을 찢으며 돌이키게 되어지면 하나님이 제일 먼저 회복시키는 것이 자연 만물을 다시 풍족하게 하는 것으로 회복시킨다라는 거예요. 나, 나를 둘러싸고 있는 모든 환경들이 다시 회복되어지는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는 거지요. 전쟁을 일으켰던 그들 모두가 다 물러가게 되고 오히려 그들은 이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던 그들은 버림받 되어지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이 그 땅 가운데 다시 풍족함을 누리게 되는 거지요. 그들이 그 땅 가운데 있을 때 누렸던 많은 것들, 이른 비와 늦은 비가 일 년의 임함을 통해서 주가 주님께서 함께 하신다라는 것을 경험케 하셨던 것처럼 그렇게 다시 회복시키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이 사람들, 하나님의 백성들뿐만 아니라 땅도 들짐승들도 그 땅에 있는 많은 식물들도 그것을 누리게 되고 이른 비와 늦은 비를 통해서 그 놀라운 복, 마당에는 밀이 가득하고 독에는 새 포도주와 기름이 넘치게 되는 거지. 모든 것이 말라 비틀어지고 다 쩍쩍 갈라졌던 것들이 마음을 찢는 회개와 그 주님께 돌아옴을 통해서 하나님은 다시 모든 것을 채우시고 회복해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는 뭐냐면 저주는 삼, 사대까지이고 복은 천대까지 이르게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라는 거지. 한 번 잘못한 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책망하실지 모르지만 돌이키면 한 단계가 아니라 열 배, 백 배의 놀라운 복으로 채워주시는 하나님. 결국 뭐 놀라운 일을 행하신 너희 하나님 여호와 이름을 찬송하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는 거지. 그 놀라운 복을 누리는 자들이 이것이 하나님께서 하신 것을 알고 여호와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며 찬양하게 된다라는 거지요. 여러분들 우리 삶 가운데 이 찬양이 끊이지 않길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놀라운 은혜를 누리며 또 그 놀라운 복에 여호와 하나님을 찬송하는 거지요. 그리고 더 나아가서 이십칠 절에 보면 내가 이스라엘 가운데 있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되고 다른 이가 없는 줄을 너희가 알 것이라는 거지요. 여호와 하나님이 진짜 나의 하나님이 됨을 그 어떤 것으로도 대체할 수 없음을 다른 어떤 것으로도 알 수 없는 것을 너희가 알게 될 것이다. 내 백성이 영원히 수치를 당하지 않겠다라는 거예요. 바로 그 후에 주의 영을, 내 영을 모든 육체에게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지요. 가장 큰 복입니다. 환경이 회복되어지고 내 독에 있는 말랐던 것들이 다시 풍족해지는 그 복보다 더, 더 큰 복은 하나님의 영이 부어지는 겁니다. 내 영의 메마름 가운데 하나님의 영이 부어짐을 통해서 내 영이 다시 살아나고 내 영이 기쁨으로 고백하고 하나님이 보여주시는 모든 것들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거지요. 자녀들은 장래일을 말하고 늙은이는 꿈을 꾸며 젊은이는 이상을 보게 되는 그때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줄 것이다 라는 거지요. 하나님의 풍족하신 그 은혜가 이제 주의 영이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임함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나와 함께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게 된다라고 선포하시는 거지요. 이것이 언제 이루어집니까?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은 사도행전 이 장 가운데 그것이 이루어지지요. 성령이 다락방에 있었던 백이십 명 문도에게 임함을 통해서 이제 그 말씀이 이루어지게 되는 겁니다. 주의 날이 가까이 왔고 하나님의 택한 남은 자들에게 부어주시는 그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영이 충만해지는 거지요. 지금도 그 영이 우리 가운데 임하는 줄 믿습니다. 세상 그 어디에도 누릴 수 없는 이 놀라운 복을 누리는 것이 하나님의 자녀이고 또 믿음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다른 것 아니지요. 믿음의 사람이 누릴 수 있는 가장 큰 복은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복입니다. 그 영이 함께할 때에 우리에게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늘 누리며 사는 거지요. 마치 에녹처럼요. 마치 노아처럼요. 늘 주님과 대화하며 주의 영과 동행함을 통해서 내 삶 모든 것 가운데 충만하게 임하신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며 사는 거지요. 그것은 이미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으로 또한 십자가에 죽으시고 부활하시고 더 저 승천하신 이후에 이 땅에 성령이 임하심을 통해서 그 이후부터 지금까지 이루어지는 놀라운 역사인 줄 믿습니다. 우리는 남은 자에게 속한 자들인 줄 믿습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누구든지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니 이는 나 여호와의 말대로 시온산과 예루살렘에 피할 자가 있을 것이요 남은 자 중에 나 여호와의 부름을 받을 자가 있을 것임이라는 거지요. 여호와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을 것입니다. 여호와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이제 성령이 임하신 이후로 늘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삶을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구원받은 자의 가장 큰 특징은 여호와 이름을 부르는 거지요. 어떤 환경에도 어느 곳에 가든 또한 어떤 곳에 있든 여호와 이름을 부를 때에 구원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줄 믿습니다. 구원을 누린, 누리, 누리고 있는 우리들은 여호와의 이름이 필요한 곳에, 여호와의 이름이 불려져야 되는 곳에 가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때에 그곳에 주님의 약속하신 구원의 놀라운 은혜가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우리는 모두가 그렇게 부름받을 자들이며 그렇게 부름받은 자로서 가는 곳마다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우리의 삶이 되어야 되고 또한 그것이 바로 우리가 남은 자로서의 하나님의 택함 받은 자임을 믿음으로 고백하는 하나님의 사람들인 줄 믿습니다. 오늘도 그렇게 주의 이름을 부르시면서 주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는 놀라운 은혜를 누리시는 오늘 하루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주님, 새날 허락하신 주님, 또한 우리에게 이제 여호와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귀한 날 허락해 주심을 감사합니다. 회개하고 돌이킴을 통하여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회복시키시는 놀라운 은혜도 보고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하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게 해주심을 감사합니다. 여호와의 영을 우리에게 부어주사 오늘도 성령님과 함께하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그래서 가는 곳마다 여호와의 이름을 부르며 또한 주의 이름을 부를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믿음, 믿음이 있는 자들, 하나님의 택한 남은 자들이 가는 곳마다 구원이 임하는 놀라운 은혜를 누릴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